안녕하세요. 전법사 제4기 과정 오늘은 제5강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교재는 불교기초교리 2, 예, 132페이지, 32페이지와 35페이지까지, 32페이지에서 35페이지까지 108배의 의미와 오탁악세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2페이지 보시면 108배의 의미가 나옵니다. 네, 108배란 108 번뇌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108 번뇌란 중생의 번뇌 수요가 108개라는 데에서 유래한 것으로 번뇌의 수를 많이 잡으면 84,000 번뇌이고 적게 잡으면 탐진치, 삼도 등 다양하다. 이 중 가장 많이 알려진 것이 108 번뇌이며 이것을 계산하는 방법에는 두 종류가 있겠습니다. 네, 108 번뇌란 인간이 존재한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 늘 느끼게 되는 108가지의 느낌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네, 계산 방법에는 육진 곱하기 3인데 육진이란 중생의 마음을 더럽히는 6가지의 티끌로서 육경이라고도 합니다. 색, 성, 향, 미, 촉법. 육근이 육진을 접촉하면 육식이 일어나지요. 그 색성향 미촉법의 6가지 물질, 소리, 냄새, 맛, 감촉, 또 이 법에 대한 이 모든 것이 곱하기 3 하면은 좋다, 또 나쁘다, 아니면 좋지도 나쁘지도 않다. 이 세 가지를 곱해서 18가지가 발생하고, 또 두 번째는 육진의 6가지 티끌, 육진의 다시 세 가지 괴롭다, 또 즐겁다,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다를 세 가지를 곱해서 또 18가지, 이를 합하면 모두 36가지가 되고, 이 36가지의 과거세, 현재세, 미래세를 합하면 108가지가 된다고 해서 이것을 108 번뇌로 보기도 합니다. 또 이 108 번뇌에서 눈, 귀, 코, 혀, 몸, 뜻, 이 육근과 이 육근의 대상이 되는 색, 성향, 미촉법, 이 육진이 서로 작용하여 일어나는 갖가지 번뇌를 계산한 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이 있는데, 이 두 번째 방법의 보면은 견혹인 88사가 있고 84 번뇌가 있고 수혹에는 10혹이 있고 또 번뇌에 10전의 번뇌를 더해서 얻는 108 번뇌설이 있습니다. 견혹이란 사고, 지식, 인식 작용의 바탕을 둔 번뇌를 뜻하고 여기에서 견은 새로 지혜로 얻은 지식 내용을 뜻하며 혹은 번뇌의 다른 이름으로서 지혜로 제거할 수 있는 번뇌, 또 올바른 지혜를 가로막는 번뇌라는 뜻으로 지어진 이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3개 책을 교재를 보면 3개의 견혹에서 88사 번뇌, 3개의 수혹이 더 수혹에 있는 10혹 번뇌, 또 나머지 10가지 무참, 무계, 혼침, 악잡, 뇌, 질, 도회, 수면, 분, 부까지 합쳐서 이를 다 더하면 108번뇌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절을 하는 이유는 절이란 삼보에 대한 예경과 상대방에 대한 존경을 의미하고 또 스스로 낮추는 하심의 수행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절은 곧 하심이다. 또한 자신의 마음을 비우는 작업이다. 물건이 기울어져야 속에 찬 것이 기울어지는 것처럼 몸을 낮추어 겸손한 자세를 취하면 자만심, 자존심, 이기심, 선입관념, 고정관념을 쏟아낼 수가 있겠다. 그리고 108배는 매일 아침 깨어나서 절을 하는 동안 번뇌를 다스릴 수 있는 좋은 수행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성철 스님, 큰 스님께서는 평생 108배 수행을 몸소 실천해 오신 분이기도 합니다. 자선을 하다 보면 건강이 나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에는 몸의 자세가 바르지 못한 데에도 그 원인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등뼈가 굽거나 자세가 바르지 못한 채 오랫동안 지나면 반드시 여러 가지 몸에 이상이 오게 되기 마련이지요. 이럴 때 108배 절을 부지런히 하거나 180배 혹은 3000배 절을 올리기를 계속하면 건강을 회복하기도 하고 신심이 더욱 굳건해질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34페이지 오탁악세가 있습니다. 오탁악세란 세상의 5가지의 더러운 것을 말합니다. 사람이 살고 있는 곳이라면 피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사회의 악과 정신적, 생리적인 악을 5가지로 분류하여 오탁이라고 하며 오탁악세는 흐리고 막지 못한 부정이 우글거리는 더러운 세상이라는 뜻입니다.
또 오탁설은 인간의 수명이 짧아지면서 오탁 현상이 나타나 처음에는 오탁이 희박하다가 차차로 성장하여 치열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불교에서는 인간의 수명을 최고 84,000세에서 최하 10세로 설정하고 있는데 오탁 현상은 인간의 수명이 8만 세에서 2만 세가 되면서 나타나기 시작하는 현상이라고 봅니다. 네, 우리의 수명이 80세 전후임을 보아 현세는 오탁 악세 중에서도 말기에 속하는 때라고 볼 수 있으며 전체적으로 볼 때 인간의 지혜가 협소해짐에 따라 사회적, 정신적, 생리적으로 나타나게 되는 혼돈 현상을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른 지견과 선지식에 의지해서 후세계 수행하는 사람은 오탁 현상에 상관없이 청정을 이룰 수 있겠습니다. 네, 예. 오탁 악세에 대한 비화경을 비롯한 여러 가지 설을 따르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 겁탁이 있습니다. 겁탁은 사람의 수명이 차례로 감해져서 30세, 20세, 10세로 됨에 따라 기근, 질병, 전쟁 등이 일어나 시대가 흐려짐을 따라 입는 재액을 말하며 시대가 악하다는 뜻입니다. 이는 물의 재난으로 인해서 기근이 계속 일어나고 악성 전염성이 유행하고 전쟁이 그칠 사이가 없어서 한 시각이라도 편안하고 즐겁게 지낼 때가 없는 사회 악이 가득한 세상을 겁탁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견탁이 있습니다. 견탁은 그릇된 견해나 사악한 세상이 만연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예, 말법 시대에 이르러서 사견 또한 사법이 다투어 일어나 부정한 사람의 탁함이 넘쳐 흐르는 것을 말합니다. 또 삿되고 악한 사상과 견해를 가진 자들이 세력을 얻어서 돌아다니고 올바르고 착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그 틈에서 밀려나가는 세상을 견탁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번뇌탁이 되겠습니다. 네, 번뇌탁에서는 애욕을 탐하여 마음을 괴롭히고 죄를 지은 것을 번뇌탁이라고 하는데, 즉 혹탁, 미혹할 혹자죠. 혹탁이라고도 하며 사람의 마음에 번뇌가 가득하여 흐려지는 것을 말합니다. 자기의 것은 아끼고, 자기의 것은 아끼고 남의 물건은 탐내며 자질과 실력은 돌보지 않고 권세와 명예 등을 욕심내어 갖은 수작을 부리다가 뜻을 이루지 못하면 짜증을 내고 다른 이들을 중상모략하기를 일삼아 정신적으로 악질인 무리들이 우글거리는 세상을 번뇌탁이라고 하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로는 중생탁이 있는데, 중생탁은 중생이 죄가 많아서 의리를 알지 못하는 일이라고도 합니다. 이거를 유정탁이라고도 하며, 사람이 악한 행위만을 행하여 인륜 도덕을 돌아보지 않고 나쁜 결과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들의 자질이 극도로 저하되어 견탁의 세상을 좋아하고 번뇌탁의 세상에 사로잡혀 육신이 거짓 화합체인 줄도 모르고 영원한 보전을 꾀하는 사람들만이 사는 세상을 말합니다. 그 세상을 중생탁이라고도 하겠습니다. 다음은 명탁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명탁. 악한 세상에서 악업이 늘어서 사람의 수명이 짧아지고 100년을 채우기 어렵게 되는 세상을 말합니다. 인간의 수명이 차례로 단축되는 것으로서 수탁이라고도 하며 사람의 수명이 점점 짧아져 가는 세상을 명탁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오탁 악세에서 법탁, 견탁, 번뇌탁, 중생탁, 명탁까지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걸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성불합시다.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